어이, 치우시지?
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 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.
어니우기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 상대는 라인 하나도 안 꼬였어. 우리는 우리는 top laner 세 명 주고 씨 이거 뭐, 뭐 이렇게 불공평해 게임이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아, 이 게임이 맞아 이거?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와드네? 점멸 빠졌다.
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.
점멸 되게 잘 쓰셨네. 방금 킬각이었는데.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집중하세요.
에이, 이 치우시지?
퍼스트 블러드.
누구보다 완벽한 갱호응이었죠? 자크만이 할 수 있는 갱호응. 두 명 잡아버리기. 이거예요. 이게 세나 자크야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난 포션 따위 사지 않아, 세나야. 형의 힐을 믿어. 형의 힐과 나의 젤리와 나의 소생과 함께라면, 제바도 함께라면, 생샘도 함께라면 서로 피복사 가능하다고. 이게 생샘이 진짜 야무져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계속 여기 있다. 왜? 어어? 개선 넘네. 세나 형 출동. 바로 가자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
나이스.
집중하세요.
점프를 못 맞췄네.
설마 또?
심장이 부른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그애 놓을 것 같은데? 길게 하면?
흔들리지 말아요.
야, 우리 비... 세나 형, 조금만 사려줄래?
야, 이건 좀 너무하잖아.
빼 임마! 어디까지 안 무빙할 거야 이거. Bluffing 그만 걸어 씨. 우리 비에고 위치 들켰어. 그만해.
야, 나 그렇게 물러날 사람 아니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먼저 죽여버리면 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도 내 거야. 여기도 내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, 한번 뛰어볼까?
나이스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이 판 너무 스무스한데? 아, 왜 스무스, 왜 스무스 하겠어요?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어니우기 자크 잡았다? 탐켄치로 그, 어? 그 사슬을 풀었다고. 봉인된 사슬을.
라스리안 온도.
그렇다고 해도 상관없어.
오! 날카로웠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이, 치우시지.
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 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.
헤, 내 거야 이 자식아. 그앤 형, bottom 게임 하는 건 좋은데 미안해, 상대가 어니우기야. 하!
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난 무조건 한 명은 데려가.
사 엘에사 티리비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
집중하세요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나 그렇게 생겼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이, 덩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엘레사, 티리비. 집중하세요.
건불조끼 하나 하고
에헤, 할만한가?
이러고 방템 둘둘 둘둘 셋셋 가면 돼요. 증사 가고. 유튜브가 이렇게 뜸하냐고? 유튜브 각이 안 나와. 근데 오늘 많이 나왔어. 오늘 딱 이제 오늘부터 기대. 일일 일 영상 들어간다.
음, 좀 출출한데?
요새 진짜 점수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유튜브 각이 진짜 하나도 안 나왔어 최근에. 근데 이제 탐켄치 연구 끝나서 파멸적 연승을 달리는 중이랄까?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<clears throat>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공 박으려 그랬는데 참자. 못 잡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예, 지저분하게 놀아볼까?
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지지! 예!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망나니 세신팀. 아, 근데 좀 top 양보하길 잘했다. 역시 중림초 피오라 괜찮네.